함께 이 자리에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감독님과 배우분들 모시겠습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<laughs> 아유, 감사합니다. 이렇게 환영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예. 오늘 또 마지막 무대 인사라 우리 또 박지훈 씨 팬분들도 마지막으로 좀 노시는 것 같은 느낌이. 예, 예. 예! 예, 자, 감사드리고요. 여러분들 덕에 저희가 너무 지금 흥행가도를 달리고 있습니다. 아, 정말, 이런 날이 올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는데, 여러분들이 이 영화를 이렇게 사랑해 주시고, 그래서 너무 행복합니다. 저희들처럼 기분 좋은 새해 설날 보내셨으면 좋겠고, 항상 하시는 일마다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왕과사는 남자에서 태산역 연기한 김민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저 이번 관이 오늘 무대 인사 마지막 관이거든요. 그래서 이제 저희도 이제 설 연휴를 내일부터 보냅니다. 오늘 근데 이렇게 중요한 하루를 저희 영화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남은 이틀 동안 푹 쉬시길 바라겠습니다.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박지훈!
네, 안녕하세요. 여러분들의 두쫀구, 두쫀김. 네, 여러분들의 사랑 박지훈입니다. 안녕하세요. 네, 네, 설 연휴인데 여러분들 더욱더 이 영화가 여러분들에게 좋은 기쁨을 여러분들께 얻어가셨으면 좋겠고요. 보시면서 다양한 감정 많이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 열심히 찍었으니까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주변에 입소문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 전미도 선배님.
안녕하세요. 매화역의 전미도입니다. 저희가 3일 동안 이렇게 여러 지역을 다니면서 무대 인사를 낮부터 저녁까지 하루 종일 다녔는데요. 매번 이렇게 가득 채워주시는 관객 여러분 때문에 정말 피곤한 줄 모르고 다녔습니다. 오늘 처음 극장을 찾아와 주신 여러분들도 또 3일 동안 저희와 함께 동행해 주신 다른 모든 팬분들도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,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유해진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. 저기 언뜻 보니까 저 외국분도 계신데요. 그죠? 근데 한국말을 되게 잘하시나 봐요. 그죠? 아니에요? <laughs> 사극을 보시려면 그래도 조금 언어가 달라서, 네. 여튼 좋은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다른 많은 분들도 저희가 여러분들한테 좋은 영화를 좀 보여드렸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에서 작년 3월부터 6월까지, 아니, 그 전부터 이렇게 해갖고 6월까지 찍었는데요.
저희가 찍고자 전달하고자 하는 게 여러분들한테 잘 전달돼서 여러분들도 되게 재밌게 보고 나가시길 그렇게 고대해 봅니다. 여튼 내일 설날입니다. 그렇죠? 우리 최대 명절인데 진짜 즐겁게 보내세요. 예? 맛있는 거 진짜 많이 드시고요. <laughs> 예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네, 고맙습니다. 저희가 감사의 그 선물로 이번에 부추를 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거 그냥 받은 거로 만족하시고 열어보지는 마세요. 별거 없습니다. 네, 저희가 가서 드릴게요. 고맙습니다.